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고요한 밤, 고요한 밤, 거룩한 밤, 탄핵하기 좋은 밤. 예, 오늘 탄핵 전야입니다. 그냥 거룩한 밤이 아닌 것 같습니다. 헌법과 정의의 정신으로 온 국민이 일어서는 거룩한 밤입니다. 여러분, 르미제라블 영화 보셨을 때, 또 80년 5월 광주의 도청의 시민혁명군 봤을 때 그 전날 밤 그들의 표정에서는 긴장과 초조, 그렇지만 역사에 대한 전진과 소명의식이 있었습니다. 오늘 이 국회의사당에는 여러분의 눈빛에는 긴장과 초조가 없습니다. 오로지 우리가 이길 수 있다는, 국민이 우리와 함께하고 우리를 여기까지 끌고 왔다는 자신감이 이 국회에 넘치고 있는 것을 저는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내일 우리는 불의의 역사를 정리하고 새로운 역사로 나갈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는 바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18년 동안 사욕을 추구한 적 없지만 국민은 없다고 하지만 국민은 18년 동안 정말 공익을 추구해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지난 18년 동안 그 자체가 혼란이었지만 우리 국민은 지난 6차례 평화 집회를 통해서 그 자체가 평화였고 질서였고 새로운 질서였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우리는 내일 탄핵과 함께 새로운 역사, 새로운 변혁이 무엇인가에 대한 답을 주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광화문 광장에서 국민들은 특권과 반칙, 부패가 없어져야 한다고 얘기했습니다. 우리 국회는 이제 바로 새로운 시대, 새로운 소명, 새로운 변혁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 나름대로 생각해봤습니다. 우선 첫째, 재벌의 특권을 없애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중남미의 많은 국가가 복지 때문에 망했다고요? 중남미의 많은 국가는 상위 5%의 아이들이, 손자들이 상위 5%가 되고 상위 20%의 아이들이, 손녀들이 은수저가 되고 나머지 80%는 영원히 흙수저인, 그래서 사회가 역동성도 없고 발전할 수 없는 사회였기 때문에 중남미는 도태됐던 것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런 재벌의 특권을 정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무능한 검사, 부패한 검사, 권력에 굴종하는 검사들을 그런 검사 사회를, 그런 제도를 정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검사장 직선제를 포함하여 검사들이 실제로 독립해서 헌법기관으로서 일할 수 있는 그러한 분위기를 만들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 부정부패를 일어선 자 전 재산을 반드시 국가와 사회가 환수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2003년 유엔은 협약을 만들어서 모든 국가에 돈 세탁이랄지 마약이랄지 등등 중대한 범죄에 대해서는 국가가 형사적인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이라도 형사적으로 유죄가 확정지어지지 않았다고 할지라도 반드시 몰수할 수 있는 법과 제도를 만들라고 권고했고, 영국, 미국, 독일, 프랑스 대부분의 국가는 이 제도를 도입했습니다. 그러나 아직 우리는 이 제도를 전혀 도입하지 않고 있습니다. 반드시 여기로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 저는 청와대의 그 많은 경호실 직원 중에 단 한 명만이라도 거기에서 최순실을 통제했다고 한다면, 이대 교수 중에 단 한 명만이라도 금메달 면접을 거부했다고 한다면, 대한민국의 그 많은 재벌들의 임원 중에 단 한 명만이라도 이건 안 된다고 얘기했다고 한다면, 세월호의 그 많은 승무원 중에 이건 아니라고 얘기했다고 한다면, 가습기 살균제로 그 많은 사람이 죽어갈 때 정부 관리 중에 단 한 명만이라도 이건 아니라고 얘기했다면 우리 사회 여기까지 안 왔을 겁니다. 저는 그렇게 할 수 있는 법과 제도 의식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지금 우리 사회는 공익제보자 보호법, 국민의 건강과 안전, 환경 세 가지만 국한되어 있고 공익제보하는 사람들은 손자까지 망해서 삽니다. 공익제보하는 사람들 손자까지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사회 만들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입니다. 정경유착 반드시 뿌리 뽑아야 합니다. 권력을 통해서 특권을 누리고자 하는 거 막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내일 우리 탄핵안 가결과 함께 더 큰 사회로 국민들의 그 커다란 소망을 담아서 저는 나갈 수 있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이 여기서 멈출 수 없습니다. 멈춰야 하는 것은 대통령의 권력이지 대한민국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여기서 주저앉을 수 없습니다. 더 달려야 합니다. 내일 탄핵안이 가결되면 우리는 당에 경제 상황실을 바로 설치하고 가계부채랄지 여러 가지 리스크를 갖다 관리하고 정말 이 국민들이 불안해하는 시대에 어디로 가야 할까 하는 그 지표를 갖다가 분명히 보여주고 책임 있는 정당으로서 또 수권 정당으로서 이 모든 소망을 담아서 내일을 열어나갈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내일 우리는 다 함께 새로운 역사를 열어갑시다. 감사합니다.